이 구성은 아주 아름다운 구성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Beautiful한 사운드를 원하시거나 깔끔한 클래식 그리고 세미 클래식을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오페라 음악을 즐겨 들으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오리지널 모두 이스라엘 핸드메이드로 제작된 제품이며 이 스피커를 제작하는 분들은 모두 십 년 이상 된 숙련된 기능공들이 제작하는 제품으로서 사용하는 패시브의 부품도 최고의 부품을 사용하며 단자도 금단자를 사용하였고 표기대로 Handcrafted by 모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클래식 음악에 즐겨 들으시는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클래식 음악을 전공하는 분들에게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제품으로서 장착하시자마자 아주 깔끔하고 맑은 음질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문도로프 head cap은 오리지널 독일에서 제작한 제품으로서 저희가 한국 초판이며 장착 시 팔 게이지 전원선을 사용해 파워앰프나 순정 유닛의 전원 공급이 원만하도록 하여 사운드의 질감을 바로 느끼실 수 있고 음압도 차량에 따라 이십 퍼센트 이상, 어떤 차량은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까지 느끼는 그런 음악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도로프 head cap은 저희 회사와 마찬가지로 거의 천구백팔십육 년도 그때쯤 거의 시작한 회사로서 저 역시 문도로프를 되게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도 클래식을 가끔 듣기 때문에 이번에 장착하는 데모카용도 모렐 삼십팔 주년 limited 버전을 장착할 정도로 제가 모렐 제품을 참 좋아하는 편입니다. 특히 깔끔한 사운드나 정교하고 부드러우며 좀 따스한 사운드를 원하신다는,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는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구성은 스피커가 백칠십오만 원, 그리고 센터 스피커 오십만 원, 그리고 문도로프 head cap 삼십만 원 구성으로 총 삼십만 원, 백칠십만 원, 이백오만 원에 이백오십오만 원에 되는 구성이나 저희들이 이번에 장착 포함 그리고 스피커 아대 유럽산 제품 스피커 아대를 포함하고 벤츠나 아우디 전용 스피커 아대, 그리고 저희가 대한민국 최초 씨엔씨 루터를 이번에 드린, 들여옴으로써 어떠한 자작나무도 링아대 제작은 퍼펙트하게 조각과 같이 만들 수 있는 저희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스피커 아대는 무상 지원하는 컨셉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스피커 오십만원, 백칠십오만원, 삼십만원, 이백오십오만원이나 이백사십만원까지 장착한 가능한 시스템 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AR HiFi and Custom Shop AUTOsound 이십일 이십일 by DONBOX였습니다. Since nineteen eighty-six AUTOsound 이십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